오늘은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의 본문을, 본문을 가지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세우셨어요. 선민으로 세우셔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해주셨어요. 너희들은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뭐를 섬겼어요? 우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데 그들은 주로 무슨 우상을 섬겼어요? 아세라, 목상, 바알, 아드람멜렉, 보통 이런 신들을 섬겼어요. 이런 신들이 뭐냐? 풍요의 신으로 우리를 잘 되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잘 되게 해줄 것이다. 그 우리 지금 현 시대도 우리가 뭐 우리, 우리에게는 우상이 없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에요. 물질 필요하지요. 세상에 살면서 물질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물질을 집착하고 거기에 빠진다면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저희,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셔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를 구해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돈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들의 특징이 뭡니까? 굉장히 인색합니다. 또 뭐예요? 굉장히 그 어디 가면 뽐을 내요. 아, 나 돈 많아! 이렇게 뽐을 냅니다.
그렇다고 인생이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물론 돈이 있으면 편리한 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모든 걸 세상에서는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저희들에게 부탁하신 것이 뭐냐면 물질에 집착하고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물질이 필요 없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물질이 필요해요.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사백사십 년, 사백삼십 년 동안 종노릇 하다가 출애굽시켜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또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도 허락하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셨는데도 늘 불평, 불만이 많았다는 겁니다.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우리들도 조금만 뭐 하면은 불평, 불만이 많잖아요. 조금만 하면 뭐 어디가 조금만 아프면 막 그것 때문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막 계속 막 불평, 불만하고 짜증을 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나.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바라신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냐면 너희는 나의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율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우리 생각대로 막 척척척 되면 얼마나 좋아요. 내가 하기 싫은 건 하지 말고 하기 좋은 것만 하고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인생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원, 원하든 원치 않든 고통이 다 있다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 다 하나씩은 있다는 거예요. 다 있잖아요. 나는 좀 이렇게 쓰면 좋겠는데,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다 그렇게 된 것이 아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누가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 필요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뭐요? 흙으로 우리를 빚으셨어요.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데 후 하고 하나님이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생명이 된지라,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말하고 듣고 일하고 이렇게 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햇빛을 내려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가뭄에 기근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햇빛도 내려주시고 때로는 비도 내려주셔서 그 곡식이 잘 자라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우리가 콩나물이 길러보면 물을 주잖아요. 그 물을 줄 때는 저기 언제나 자라가지고 클까? 근데 어느 결에 보면요, 하루 자고 있나면 이만큼 커 있고요, 하루 자고 있나면 그만큼 커 있고요, 나중에는 뽑아 먹잖아요. 뽑아 먹어도 먹어도 계속 뽑아 먹게 돼 있잖아요. 믿음이 뭡니까? 이 보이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죄를 담당해 주셨고 사해 주셨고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셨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안에 교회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너무나 연약한 교회고, 저도 이런 목회를 꿈꿨어요. 하, 좀 사업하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정말 나의 목회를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목회를 꿈꿨어요. 그러면 뭐, 하, 목사님 차 걱정하지 마세요. 목사님 뭐 걱정하지 마세요. 탁탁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목회를 꿈꿨어요. 그런데 정반대. 하나님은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않으시고 어떻게 해요? 가장 연약한 자들, 가장 고통스러운 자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 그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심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래서 기독교와 다른 종교와 차이점이, 뭐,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다른 종교는요, 우리가 그 신을 찾아가야 돼. 불교도 그렇잖아요. 가서 막 불공을 드리고 막 절을 하고 백팔배를 하고 막 하잖아요. 그렇지만 기독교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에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찾아와 주신 그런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친히 찾아와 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하래요. 경외가 뭡니까? 두려움과 떨림으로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만약에 여기 김창현 성도님 대통령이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아마 김창현 성도님 가서 막 이발하고 막 면도하고 막 삐까번쩍하게 양복 입고 쫙 와서 앉아 있을 겁니다. 대통령을 맞이하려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대통령을 맞이하는 것도 그런데 만왕의 왕, 왕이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교회 올 때 너무너무 멋지게 하고 와야 돼. 멋지게. 멋지게 막 하고 와서 쫙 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상은 지금도 이, 세, 이 세대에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가 우상이고, 어떤 사람은 물질이 우상이고, 어떤 사람은 또 뭐가 우상이에요? 자기의 그 뭡니까? 잘난 맛이 우상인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것을 하나님은 철저히 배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상이라는 것이 뭐 우상이라는 것이 뿔 달려서 뭐 여기가 막 있고 울퉁불퉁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시대의 우상이 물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뭐 많잖아요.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이 시대는 지금 자녀들을 어떻게 키우고 있어요? 마마보이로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마마보이로. 마마보이가 뭡니까? 그 엄마 곁을 떠나면 나이를 먹어도 성장하지 못하고 날마다 엄마, 엄마 뭐 해줘? 엄마, 엄마 뭐 해줘? 이런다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틀려요? 이 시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중학생, 우리 때는 중학생이면 다 컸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생각하는 것이 중학생이면 어린애예요, 어린애. 아무것도 몰라. 그죠? 뭐 하면 우리 엄마한테 일릴 거예요. 우리 엄마한테. 그러니까 자꾸 뭐가 됩니까? 공교육이 무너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 청소년들이 세상 문화를 쫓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풍속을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풍속을 쫓아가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마귀가 다스리는 이런 나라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가 그 아, 아까 왜 그렇게 찬, 준비 찬송을 했습니까?
기쁘니까. 세상에서 찌들고 고통받다가 왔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씩은 다 고통받다가 왔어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떤 고통을 받다 왔나? 나는 이렇게 살기 싫은데, 이렇게 살기는 싫은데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나의 모습. 또 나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또 이렇게 안 되고, 이런 모습들을 살죠, 살다 오지 않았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고 기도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이렇게 임 목사가 그렇게 찬양을 할 때 기쁘고 즐겁게 막 큰 소리로 목이 새도록 하는지 아십니까? 기쁘니까. 여러분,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인데 찬양하다가 병 고침 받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즐겁게. 찬양하는데 인상을 쓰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기쁘게 해야 되잖아요. 기쁘게. 막 웃어가면서 기쁘게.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악한 것은, 더럽고 추한 것은 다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우상숭배를 해요. 또 인신제사를 드려요. 인신제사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 자기들의 그 바알 신에게, 아세라 신에게 뭘 합니까? 그 자기의 장남을 제물로, 제물이 뭡니까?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사람을, 그 아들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생명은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 것이에요. 우리 마음대로 우리 인생이라고 우리 마음대로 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몸도 마음도 우리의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살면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산지 아십니까? 꼭 망가지는 삶을 살다가 끝나는 거예요. 우리 많이 목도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뭡니까? 예배하는 삶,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이런 삶을 하나님은 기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부모, 부모님들도 그러잖아요. 아무리 자식이 속을 썩여도 그 부모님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그 자식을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해요? 하, 최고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최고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마음은 속은 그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 김창현 성도도 무지 사랑하시고, 우리 이인자 성도님도 무지 사랑하시고, 우리 김성수 목사님도 사랑하시고, 저도 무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눈만 뜨면 뭐 하기 바빠요? 죄 짓기 바쁘잖아요. 죄 짓기 바빠. 죄 짓기 바쁘잖아요. 아, 내 돈 갖고 내 맘대로 쓰는데 누가 뭐라 그래? 이러고 쓰잖아요. 이게 죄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면은 인생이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지 말고 어떻게 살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만 하면 너희들에게 뭐가 온다는 거예요? 부귀와 건강과 장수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 오래 살고 싶습니까? 뭐 해야 돼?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골라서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잖아요. 너희들 하지 말어, 하지 말어. 그래서 우리 김창현 성도님 이렇게, 이렇게 저하고 이제 오 년 된, 저하고 우리 교회에 오신 지 오 년 되셨는데 참 밀고 당기기를 많이 했어요. 그냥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왜? 서로 우리 교회는 오셨지만 서로 이렇게 살아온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생각하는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를 원하고, 김창현 성도는 본인이 살아왔던 삶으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딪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이렇게 한번 또 부딪혀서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안 오셨대 참 이렇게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기, 여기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셔요. 얘야, 네 수준에 맞추지 마라.
나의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그 말씀이 딱 들어오니까 뭐요? 이 미워하는 감정, 복잡한 감정은 다 떠나가고 뭐가 임해요? 기쁨이 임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김창현 성도를 생각하면 옛날에는 아우, 술 먹고 또 시작이야 이랬었는데 지금 그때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딱 주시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래, 그래도 사랑스럽다. 그래도 얼굴 볼 수 있고, 그래도 말할 수 있고, 그래도 같이 식사할 수 있고, 이런 것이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속에도 우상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해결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해결되어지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또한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주셔서 정말 나를 구원하신 주님, 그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노래하는 우리 주안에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리겠습니다.